계속해서 고린도전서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를 살필 때에 우리가 고린도 교회와 바울과의 관계를 설명을 한번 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그렇게 신뢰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조사하고 또 의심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노골적으로 바울을 무시하는 그런 성도들이었습니다. 지금 같으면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바울 같은 존재를 무시할 수 있을까? 근데 우리는 지금은 멀리서 보니까 굉장해 보이지만 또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볼 때는 볼품없는 사역자 같이 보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핍박자였었고 박해자였었고 또 폭행자였으니까 막 무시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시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10절부터 보니까 자기들은 지혜롭다 그러고 바울은 어리석다. 자기들은 강하다 그러고 바울은 약하다. 또 자기들은 존귀하다 그러고 바울은 비천하다. 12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자세를 얘기합니다. 내가 모욕당하지만 오히려 축복할 것이다. 또 박해를 받았지만 참을 것이다. 또 13절에 비방을 받으나 권면할 것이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어떤 대우를 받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3절 보니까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요즘식으로 얘기해도 심한 표현이죠. 쓰레기 같은 취급을 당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자녀같이 대했다라는 것입니다. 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데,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에 또 이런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신앙 인격은 어려울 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울 때 신앙 인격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것이고, 사역할 때에 쉬울 때는 뭐가 힘들겠습니까? 어려움 당할 때에 진짜 사역이 빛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평탄할 때는 잘 가다가 조금만 어려워지면 다 뒤집어지기 때문에 신앙 인격이라는 것은 가장 어려울 때 드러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이때가 사도 바울의 인격이 가장 크게 드러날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무시당해도 원망하지 않잖아요. 무시당해도 비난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자녀같이 여긴다. 참고 인내한다. 내가 만물의 찌꺼기같이 된다 할지라도 주님 바라보고 너희들 여전히 사랑한다. 이게 그의 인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잘 될 때는요, 다 잘해줍니다.
제가 한 5년 전에 겪었던 일인데 비행기를 타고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우리나라 국적기를 타고 갔어요. 한국에서 주일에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6일을 지내고 토요일 다시 이제 저녁에 한국에 도착하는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제가 나이가 젊으니까 또 열심히 또 해야 되잖아요. 이때가 이제 살인 일정이었거든요. 그 전에 이제 목금토 중등부 수련회를 갔다가 또 주일날 단기 선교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월화수목 금토 단기 선교를 갔다가 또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월화수 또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 그 주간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집이 부산의 기장이었거든요. 와, 근데 이게 그때 이제 새벽 기도 월요일 아침에 올 때는 야, 이게 바로 졸음운전 하다가 죽는 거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기 선교 끝나고 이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또 가자마자 이제 설교를 해야 되니까 또 성경도 읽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젊은데도 이제 깜빡깜빡하는 또 그런 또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그때도 이제 정신을 못 차리고 성경책을 비행기에 두고 내렸습니다. 두고 온 것도 몰랐습니다. 성경책이 어디에 갔나 이러고 있는데 그때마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 성경책이 사라지면 다시 새 걸 사가지고 새 책을 가지고 읽으라는 뜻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항공사에서 이제 제 좌석 번호를 알고 거기 주소도 있잖아요. 입력된 게 있으니까. 집에 택배가 왔더라고요. 그걸 보내왔어요. 와, 굉장히 감동이었습니다. 비행기 타면 여러분 보통 비행기 안에서 또 인사하지 않습니까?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별 감동 없어요, 그런 거. 그런데 이렇게 가장 어려울 때 이렇게 찾아주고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친절을 베풀어 주니까 정말 감동이더라고요. 예전에는 이 항공사가 이 땅콩 항공이라고 욕도 많이 들어먹었는데 저는 그 항공사에 대해서 정말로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좋은 것은 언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가장 어려울 때 이렇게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잘 몰라요. 인간관계도 잘 모릅니다. 좋을 때는 인사하면서 나이스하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려울 때 되면 이 표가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돌아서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어려울 때 더 가까이 와서 옆에 친구가 되어주고 또 옆에 있어주고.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어려움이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려움을 통해서 나 자신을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내가 신앙 인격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야 될 것이고, 또 어려울 때 내가 옆에 정말 둬야 될 우군이나 이 친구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려움 당했을 때에 내가 지금 비방당하고 만물의 찌꺼기 같이 여김을 받았다. 찌꺼기라는 것은 뭐냐면 우상에게 가끔 인신제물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 끌려가서 바치는 노예가 찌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쓰레기 같은 인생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취급을 당했다. 내가 지금 그런 부당한 대우를 당했다. 그런데 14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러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마음을 돌이키고 자기를 비방하고 배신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여전히 사랑하는 자녀같이 여긴다. 안아주잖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 여러분 돌아서잖아요. 등을 돌린다, 등을 보인다. 그러면 우리는 그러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등 돌렸어. 여러분, 등 돌렸다라는 게 배신이잖아요. 그런데 등을 껴안아 줄 때에 그것도 사랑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예배드리는 저희들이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등 돌린다 할지라도 등 돌린 것을 껴안는 것도 사랑입니다. 우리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어떤 여자가 막 와가지고 남자가 서 있으면 back hug라 그러죠. Back hug. 아름다워 보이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도 영적으로 영적인 back hug를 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건 뭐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얘기지만 어떨 땐 우리가 등 돌려서 저 인간은 버려야 될 인간이야. 저건 도저히 인간이 아니야. 저건 저 소망이 없어. 그 사람까지 품는 것이 바울의 사랑이 아닐까. 그래서 등을 껴안는 것은 여전히 사랑이라는 것. 이 모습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베드로 등 돌렸습니다. 베드로 안아주셨잖아요. 제자들 다 배신하고 등 돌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뒤에 가서 안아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 이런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의 믿음이 언제 드러나느냐? 어려울 때 드러나는 것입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신나잖아요. 곧장 오는 것이 도망자 신세입니다. 사울왕이 막 찾아가지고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그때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에. 그때 그의 신앙의 인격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최종 심판은 하나님에 있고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손대는 것이 아니다.
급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을 붙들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실수가 많아도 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급할 때일수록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또 한 번은 사무엘하 16장에 나옵니다. 자기 아들에게 쫓겨나갈 때에 시므이가 와서 저주하는 게 나옵니다. 비로한 자여, 비로한 자여 공격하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의 다윗의 자세가 내 몸에서 나오는 내 아들도 나를 배신하는데 저 사울의 후손인 베냐민 지파 사람이 하는 것이 뭐가 대수인가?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지나치게 저렇게 저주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선으로 갚아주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지나치게 비난당하는 것을 하나님의 선을 받는 기회로 삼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울할 때 있는 것이죠. 너무 많은 비난을 당하고 너무 많은 박대를 당하고 때로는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사람과 사람끼리 만나서 해결해봐야 얼마나 얻겠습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이 저주가닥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이런 쓰라림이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갑절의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이게 신앙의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이 이런 거였습니다. 그는 그의 말을 가지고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이 모습에 우리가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신앙을 성도님들과 같이 우리가 동행을 하다 보니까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들의 약점이 있습니다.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 자기 의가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생각보다 낙심을 크게 합니다. 내 뜻이니까. 내 힘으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 생각보다 낙심을 크게 해요. 내 힘이 꺾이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사람이 변화돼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힘으로 일하는 사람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이게 좀 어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 일 아니잖아요. 내 일. 느낌 아시겠죠 이거? 내 뜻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의 뜻은 꺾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꺾인 것 같아도 낙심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인데 뭔 낙심이 있습니까? 그리고 내 힘과 내 방법으로 할 때는 꺾이지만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면 당장에는 안 되더라도 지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뒤집어 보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자꾸만 낙심하고 지치는 이유가 뭐냐? 그 포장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이 되었지 실제로는 내 뜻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포장만 하나님의 힘이라고 말했지 실제로는 내 힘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데 지칠 리가 없잖아요. 저는 바울이 이렇게 욕을 얻어먹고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도 흔들리지 않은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뜻을 위해 뛰었기 때문에 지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섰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시당하고 부당한 대우받고 비난받으면 자존심도 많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내 이름을 걸고 내 뜻을 또 관철할 때 안 되면 자존심도 상하고 마음도 아픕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 욕을 해요. 자존심 상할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과 같이 어려울 때 드러나는 이 신앙인격, 이건 지치지 않는 인격이고요. 상처받지 않는 인격이었고 자존심의 공격이 아무리 심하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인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건 믿는 자들이 다 가야 될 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에 원하지 않지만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올 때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 이때 내 믿음을 점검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죠? 가장 빛나는, 어려울 때 가장 빛나는 인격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면 내 자존심에 또 등 돌리는 사람 못 껴안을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뜻으로 보면 다 구원받아야 할 백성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기꺼이 등을 껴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마귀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어떤 사람 이름만 들어도 열불나게 만들고, 그 인간 그거 이름만 들어도 분노하게 만들고, 사실 우리는 마귀하고 싸우는 것인데 성도들끼리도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교회 안에서 섭섭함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가 사역을 하는데 방해가 되고 신앙 인격을 무너뜨리는데 크게 장애가 되는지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등을 안아줄 수 있는 교회, 등 돌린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넓은 인격이 되는 믿음의 신실한 저와 여러분 됩시다. 그게 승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끝없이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